안녕하세요. 젬스톤 TV입니다. 소득이나 자산 제한 없이 무주택이면 누구나 신청하고 추첨으로 당첨될 수 있는 공공전세주택을 공급합니다. LH는 최근 제1차 공공전세 모집 공고를 발표했습니다. 공공전세주택이란 정부에서 아파트와 다세대, 오피스텔 등 신축주택을 매입해서 작년부터 올해까지 한시적으로 공급하는 100% 전세 임대주택입니다. 공급하는 주택은 서울 9개 단지에서 108가구이며 전세보증금은 서울 강서구 마곡노블리안 아파트 101호 기준 4억 640만 원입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송화초등학교와 마곡중학교 등이 있으며 지하철 9호선 신방화역이 도보로 8분 거리입니다. 청약 신청은 모집 공고일 기준 주택 공급지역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소득이랑 자산 제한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당첨자 선정은 3인 이상 무주택 세대가 1순위로 100% 추첨을 통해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청약 신청은 5월 9일부터 11일까지 진행하며 당첨자 발표는 6월 22일입니다. 공공전세주택은 반드시 한 곳만 신청해야 하며 당첨되신 분들은 최대 6년 동안 거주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